인물 모델로 갔지만 또 제품 촬영도 도와주는 그런 프리랜서 일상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슬슬 추워지면서 가이드 비수기가 돼서 요즘에 또 모델 일을 또 열심히 찾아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촬영할 건 바로 이 피톤치크 탈취제예요. 아니, 예지님은 이런 거 어디서 도대체 따내시는 거예요? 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걸어다니는 영업맨입니다. 이번에 여행사 일을 하면서 새로운 그 여행사 사장님이 이런 사업도 하시더라고요. 제가 가이드 일도 하는데 모델 일도 해서 도움 필요하시면은 연락 달라 이렇게 했더니 진짜 연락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제품 촬영을 하다 보면은 그 대기 시간이 되게 많긴 하거든요. 저는 이제 단가를 조금 세게 부르고 그 남은 시간에 그냥 쉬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틈틈이 릴스 촬영이나 제품 촬영도 해주겠다 설득했습니다. 솔직히 사장님 입장에서도 그래도 뭐 겸사겸사 나쁘진 않잖아요. 제가 예전에 아트박스라는 데서 이런 컨텐츠 촬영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왜냐면 컨텐츠 마케터였으니까. 그래서 소품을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촬영을 어떻게 해야 제품이 예쁘게 나오는지 그 경험들이 다 남고 남아가지고 이런 제품 촬영할 때나 아니면은 광고 일을 받아가지고 영상 만들 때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아무튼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. 왜냐면은 제가 좀 인위적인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자연유래에서 와서 그런지 정말 머리 안 아프고 너무 좋았어요. 고양이 키우는 집사 입장에서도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제가 퇴사한 지 한 2년 3년 되니까 이젠 제가 가진 이 쫌쫌따리 잡재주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그래도 프리랜서 돈을 벌고 있긴 한데 제 시간이랑 체력을 온전히 팔아서 돈을 버는 건 진짜 한계가 있더라고요. 많이 벌어도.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은 더 시스템을 만들어서 안정적으로 제 비즈니스를 구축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많은 요즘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